맑은 눈을 보는 꿈은 좋은 소식이 오거나 기분 좋은 일이 생길 징조입니다. 눈이 내리는 것을 보는 꿈은 새로운 시작이나 순수함을 상징합니다. 눈이 쌓인 풍경을 보는 꿈은 잠재된 감정이나 억눌린 감정이 드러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눈을 밟는 꿈은 감정적으로 억눌려 있거나 힘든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은 욕구를 나타냅니다. 눈 속에 갇히는 꿈은 억압된 감정이나 상황에 대한 불안을 상징합니다. 눈 위에서 미끄러지는 꿈은 삶에서의 불안정함이나 실수에 대한 두려움을 나타냅니다. 눈이 녹는 꿈은 문제가 해결되거나 긴장이 풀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눈 속에서 무언가를 찾는 꿈은 내면의 감정을 탐구하거나 숨겨진 진실을 발견하려는 욕망을 상징합니다. 눈으로 만든 눈사람을 보는 꿈은 잠재적인 기쁨이나 순수한 즐거움을 상징합니다. 눈이 갑자기 내리는 꿈은 갑작스러운 변화나 예기치 않은 사건을 의미합니다. 눈 덮인 산을 오르는 꿈은 어려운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이나 도전을 상징합니다. 눈을 치우는 꿈은 과거의 문제나 감정을 정리하는 과정을 나타냅니다. 눈을 바라보는 꿈은 새로운 시각이나 관점, 순수함에 대한 열망을 나타냅니다. 눈을 던지는 꿈은 타인과의 갈등이나 경쟁 상황을 의미합니다. 눈이 쌓여 길을 막는 꿈은 인생의 장애물이나 어려움을 상징합니다. 눈에 파묻히는 꿈은 감정적 압박감이나 억눌림을 나타냅니다. 눈 위에서 뛰어노는 꿈은 자유롭고 행복한 상태를 상징합니다. 눈이 더럽혀지는 꿈은 순수함이나 명예가 훼손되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눈에서 무언가를 발견하는 꿈은 숨겨진 진실이나 내면의 비밀을 발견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눈이 갑자기 녹는 꿈은 갑작스러운 변화나 문제 해결을 의미합니다. 눈으로 시야가 가려지는 꿈은 혼란스러움이나 상황을 명확하게 보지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눈을 헤치고 나아가는 꿈은 어려움을 극복하려는 의지를 나타냅니다. 눈 덮인 들판을 걷는 꿈은 외로움이나 고독을 상징합니다. 눈 속에서 길을 잃는 꿈은 인생의 방향을 잃거나 혼란스러움을 의미합니다. 눈 속에서 생명을 구하는 꿈은 타인을 도우려는 의지나 책임감을 나타냅니다. 눈 속에서 무언가를 심는 꿈은 새로운 시작이나 희망을 상징합니다. 눈 속에 동물을 보는 꿈은 잠재된 본능이나 감정을 상징합니다. 눈이 눈물로 변하는 꿈은 슬픔이나 억눌린 감정의 해소를 의미합니다. 눈이 피로 변하는 꿈은 극심한 스트레스나 불안감을 상징합니다. 눈 속에서 무언가를 만드는 꿈은 창의성이나 새로운 아이디어의 탄생을 의미합니다. 눈이 불길에 녹는 꿈은 강렬한 감정이나 열정을 나타냅니다. 눈으로 무언가를 덮는 꿈은 숨기고 싶은 비밀이나 감정을 상징합니다. 눈 속에서 길을 찾는 꿈은 인생에서의 방향성을 찾으려는 노력을 의미합니다.
눈이 강풍에 날리는 꿈은 혼란스러움이나 상황의 불확실성을 상징합니다. 눈 위에서 자전거를 타는 꿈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균형을 유지하려는 시도를 나타냅니다. 눈 속에서 집을 찾는 꿈은 안정감이나 안전한 장소를 찾으려는 욕구를 나타냅니다. 눈 속에서 휴식을 취하는 꿈은 휴식이 필요하거나 평온한 상태를 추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눈이 창문을 가리는 꿈은 외부와의 단절이나 고립감을 의미합니다. 눈 덮인 길을 걷는 꿈은 인생에서의 고독한 여정을 나타냅니다. 눈이 물로 변하는 꿈은 감정의 해소나 새로운 시작을 상징합니다. 눈이 황금색으로 변하는 꿈은 성공이나 긍정적인 변화를 의미합니다. 눈 속에서 죽음을 보는 꿈은 새로운 변화나 재탄생을 의미합니다. 눈이 비로 변하는 꿈은 감정의 해소나 상황의 전환을 상징합니다. 눈 속에서 길을 잃는 꿈은 혼란스러움이나 방향성을 잃는 것을 의미합니다. 눈 위에서 춤추는 꿈은 자유로움이나 행복한 상태를 상징합니다. 눈 속에서 길을 발견하는 꿈은 해결책을 찾거나 어려움을 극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눈을 피하는 꿈은 문제나 감정을 직면하기를 두려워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눈이 그치는 것을 보는 꿈은 어려움이 끝나고 평온함이 오는 것을 상징합니다. 눈을 먹는 꿈은 순수함이나 새로운 경험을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눈 속에서 길을 닦는 꿈은 새로운 길을 개척하거나 자신의 미래를 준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